양꼬치.
프라다 테수토 체인 스트랩 멀티 호보백. 이름도 기네.
양꼬치.
제가 이 가방을 사게 된 계기가 있는데 우선 예쁘기도 예뻤지만 어, 저도 저만의 나름 추억이 담긴 가방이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네, re-edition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천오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이천오 년에 나왔던 가방인 것 같은데 네, 제 기억에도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 십 몇 년 전인데 이모가 그 쓰던 가방을 저에게 주셨었거든요. 끈이 체인끈이 아닌 가죽끈이었는지 같은 소재의 포코노였는지 그것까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이 호보백이었거든요. 잘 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 데일리로. 그런데 제 기억으로 친구랑 예술의 전당에 그 연주회를 보러 갔었는데 이렇게 가방을 걸고 신나게 횡단보도를 지나고 봤는데 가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떨어뜨렸나 하고 주변을 막 살펴봤는데 가방이 없더라고요. 정말 기술적으로 아마 이 가방을 가지고 가신 게 아닌가라는 합리적 의심이, 네, 그렇게 가방을 잃어버렸던 기억이 있는데 새롭게 나온 걸 보고 그때 기억도 나고 굉장히 편하게 잘 들고 다녔던 기억이 있어서 네, 이번 제 생일 기념으로 이 가방을 구매하게 되었어요.
양꼬치.
테스토 체인을 살지 그냥 호보백을 살지 고민을 하다가 네, 이왕이면 이렇게 다양하게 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체인이 달린 멀티로 구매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요즘 이 프라다백하고 네, 이 루이비통의 멀티 액세서리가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두 개가 비교도 많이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비슷하게 나온 제품이 있다 보니까 둘 중에 고민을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또 무지하게 했는데 어, 아무래도 루이비통의 가치가 조금 더 제가 느끼기에는 있기 때문에 멀티를 샀으면 음, 뭐 후에 봤을 때 가치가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들었어요. 근데 워낙에 멀티가 구하기가 어렵고 뭐 요즘 시국이라 백화점을 매번 들락날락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공식 홈페이지에 가끔 몇 개가 뜬다 해서 뭐 이렇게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한 며칠을 도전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 할 짓이 아니더라고요. 온통 생각이 거기에 빠져가지고 계속 그것만 들다보고 있고 시간 시간마다 그렇게 핸드폰을 들다보고 있는 제 모습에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멀티는 과감히 포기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입는 옷 스타일이나 아무래도 제가 조금 튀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데일리 백이라고 할 수 있는 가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다 고민을 해보고 음, 이거는 정말 아무 옷에나 데일리로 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이 가방을 구매하기로 마음먹고 이제 백화점에 전화를 해서 네, 입고된 상황을 물어봤더니 네, 아직도 이렇게 웨이팅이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웨이팅을 걸고 이 주에서 한 달 정도가 걸릴 거라고 하셨는데 이 주 살짝 못 돼서 이렇게 가방을 받게 되었어요. 요즘은 이렇게 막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시국이 아니다 보니까 정말 마스크 무장하고 옷장 매장에 가서 웨이팅 된 것만 받고 이렇게 후다다닥 빨리 좀 이 바이러스에서 이 나라가 빨리 괜찮아지기를 바라봅니다.
영구찌.
네, 이제 가방을 간단히 살펴볼게요. 먼저 제가 느끼는 장점은 네, 매우 가볍습니다. 프라다만의 이 포코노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굉장히 가볍고 체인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안감도 이렇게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가벼운 걸로는 단연 일 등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제가 이렇게 무게를 재보았는데 네, 가방 무게보다 펭수 다이어리가 더 무겁습니다. 네, 포코노 소재라서 드디어 비가 올 때도 들 수 있는 가방이 생겼습니다. 막 들고 다녀야 그게 또 가방이죠. 모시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을 보시면 너비가 넓어요. 일반 가죽끈보다 예, 가볍기도 하고 이렇게 너비가 넓기 때문에 어깨에 굉장히 안정감 있게 멜 수 있어요. 끈 조절이 이렇게 가능하고 네, 그리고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정말 휘뚜루마뚜루 들 수 있어요. 네, 오늘같이 이렇게 대충 입은 날에도 멜 수 있습니다. 네, 데일리 백으로 정말 최고입니다. 네, 크로스도 되고 이렇게 체인 해가지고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단점은 가격만큼 비싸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물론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게다가 또 가격이 두 차례나 인상이 되었는데 처음에 그냥 맘먹었을 때 샀어야 됐는데 늦어가지고 저는 두 차례나 인상된 가격으로 샀습니다. 아까비. 그리고 이 상단의 지퍼 부분이 양 옆 끝까지 가지 않아서 그만큼 열리는 부분이 좁아요. 가방 디자인에 비해서 생각보다 입구가 좀 좁다는 느낌이 있어요. 음, 그리고 오른손잡이 지퍼의 방향이 좀 애매한 느낌이 있어요. 왼쪽 어깨에 걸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열고 닫으려고 하면 조금 불편한 방향 같아요. 오른쪽 어깨에 메고 왼손으로 열고 닫으면 그러면 편한데 저는 이렇게 왼쪽 어깨에 걸고 오른손을 사용해야 되는 타입이라서 조금 불편할 수 있다라는 이렇게 없는 단점을 한번 만들어 내봤습니다.
네, 이제 간단히 제가 가지고 다니는 소지품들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요즘에는 가방 구매할 때 보통 이너백을 필수로 구매를 하는 것 같은데요. 안감 보호도 해주고 또 가방의 틀도 잡아주기 때문에 음, 저는 이너백 사용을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 가방 구매하면서 이제 웨이팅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그 기다리는 동안에 그 이너백도 같이 주문을 해서 한 이 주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안쪽에 이너백을 넣어 주었고요. 어, 이 프라다 백은 안에 따로 수납 공간이 없어요. 그냥 통짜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이너백을 해주면서 이렇게, 네, 이렇게 포켓을 하나 더 얻게 되었어요. 제가 잘 들고 다니는 카드 케이스고요. 저는 워낙에 미니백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갑류보다는 이 카드 케이스를 선호합니다. 제가 또 직접 만든 파우치인데요. 어, 지폐를 넣어야 되는데 그 카드 케이스에는 많은 돈을 넣기가 좀 애매해서 이렇게 접어서 가지고 다닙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큰 사이즈가 있긴 한데 제가 미니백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반 접어서 가지고 다니고요. 에어팟 잘 들어가고 스마트키, 네, 그라운드 플랜 미스트고요. 틴트랑 핸드크림, 네, 그리고 제가 요즘 빠져있는 펭수 거울이고요. 그리고 뭐 대일밴드 여분으로 이렇게 갖고 다녀요. 네, 제가 가지고 다니는 소지품이 원래는 이것보다 되게 적어요. 왜냐면 더 작은 가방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수납이 많이 되는 가방이고요. 보통 이렇게 핸드폰을 가방 안에 가지고 다니질 않거든요. 그만큼 작은 가방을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근데 이 가방은 핸드폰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잘 들어가고요. 와우! 그 이너백을 넣기 전에는 이게 다 들어가고 열고 닫는 게 굉장히 쉬웠는데 이너백을 넣고 네, 얘를 닫으려고 하니까 좀 잘 안 닫히긴 하네요. 그러면 에어팟은 요 케이스에 에어팟은 넣어주도록 하고 에어팟을 빼고는 아주 잘 닫힙니다. 네, 이 정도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이렇게 에어팟 케이스에는 제가 사용하는 에어팟을 넣고 이렇게. 네, 그러면 제가 가지고 다니는 소지품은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 수납력 부분에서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 비싼 가방 주고 이렇게 몇 번 안 들고 모셔만 놓는 것보다 이렇게 데일리로 매일매일 들어주는 거는 정말 돈은 아끼는 일 같아요. 네, 그래서 이 가방 굉장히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